안녕하세요, 규귤입니다. 실시간 키는 건 제 맘 아닌가요? 싫은데요? 저도 돈이 없어서. 싫은데요? 선배님이 뭔데 저를 오라 하죠? 그렇게 저를 보고 싶으면 선배님이 오세요. 저것도 선배라고요. 네네. 오렌지, 나 믿지? 그렇지, 그걸 이용해서 참교육해주는 거지. 내가 아무 계획 없이 이랬겠니? 방금 그 선배가 한 말 캡본에 있어. 내일 다시 키면 너랑 애들이 증인만 해주면 됨. 내일 다시 킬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복수 실시간을 켰어요. 선배님, 아직도 반성 못하셨나봐요? 가오는 도대체 왜 잡는 거죠? 세 보이려고? 선배님의 선배님 가오 안 잡았나봐요? 사과 안 하시면 선생님 부모님 부릅니다. 반성하셨으면 됐어요.